그러니까 대부분은 정직한 것과 정직하지 않은 것, 이 두 가지만 생각한다는 거죠.
그럼 또 뭐가 더 있어요?
자, 생각해봐요. 우리는 이 정직에 대해서 오랜 기간 동안 강조해왔어요. 근데 거짓이 사라졌어요?
물론 그렇죠. 그래도 그 전보다는 좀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요?
맞아요. 따끔하게 혼을 내고 반복적으로 교육을 하면 표면적으로는 나아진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게 더 치밀해졌다고 생각하는 거죠. 겉으로는 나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여전히 숨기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진짜 정직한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
그럼 대리님은 어떻게 해야 진짜 정직해진다고 생각하세요?
어... 괜찮아?
네?
괜찮다라는 이 한마디가 필요한 거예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어, 누군가 뭘 잘못했을 때 괜찮아 하고 안아줄 수 있는 거예요.
음. 근데 그걸 사람들은 더 악용할 것 같은데?
음, 다나씨, 만약에 다나씨가 지난주 가은 씨처럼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해봐요.
어우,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, 대리님.
그죠? <laughs> 근데 팀장님이 그런 다나 씨한테 괜찮아 이렇게 받아주면 어떨 것 같아요?
오, 고마울 것 같네요. 다음엔 더 조심하고.
그거 봐요. 다나 씨도 악용하지 않을 거잖아요. 저는 그럼 다른 사람들도 다 악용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아, 대부분은 자기 자신한테는 관대한데 다른 사람들한테는 되게 엄격하잖아요.
듣고 보니 그러네요. 정작 나는 이해받기를 바라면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은 바로 잡아줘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아마 이 사회도 사랑을 해준 적도 받아본 적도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. 혹시 그거 알아요? 그 빨대 이렇게 불면 방울 생기는 장난감, 그 옛날에 네, 제가 어렸을 때 그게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
어, 알아요, 알아요.
근데 돈은 없었어요.
음.
그래서 훔쳤어요.
헉, 진짜?
<laughs> 근데 할아버지한테 걸린 거예요. 그래서 난 죽었다 싶었는데 할아버지가 저한테 다가오시더니 제 손에 그 장난감 하나를 더 쥐어주시는 거예요.
네.
이게 그렇게 갖고 싶었냐면서 앞으로는 훔치지 말고 할아버지한테 얘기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때 할아버지의 표정, 눈빛, 따뜻했던 그 날씨까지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어, 자연스럽게 뭘 훔쳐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게 됐던 것 같아요.
대리님, 이런 걸 사랑이라고 부르는 거죠.
그렇죠.
이 마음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.
제 마음은 딱 그 마음이에요. 이제 제가 지난주에 가은 씨한테 나무라지 않았던 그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가은 씨가 나중에 좋은 선배가 된다면 얼마나 멋있어요.
진짜 생각만 해도 멋있네요. <laughs> 이런 사랑이 계속해서 쌓이면
우리는 어느덧 정직하고 아름다운 사회 속에서 살고 있지 않을까요? Cheers!
Cheers! <laughs>
아, 나